다섯 종류 벌집꿀 비교. 가가농장, 가나허니, 모도리, 사양, 백호. 꿀 쇼핑. 이 영상 하나로 끝. 각 꿀의 특징과 맛을 꼼꼼하게 비교 분석합니다. 최고의 벌집꿀을 찾아보세요. 오 위입니다. 가가농장 실링 벌집꿀 백십 그램, 이십일 퍼센트 할인. 신선하고 달콤한 벌집꿀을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자연 그대로의 풍미를 즐기며 건강한 하루를 시작하세요. 사 위입니다. 가나허니 천연밀랍 벌집꿀 이 킬로그램을 특별 할인가에 만나보세요. 생산자가 직접 발송하는 신선함과 풍부한 꿀의 향을 삼십삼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누리세요. 건강하고 달콤한 꿀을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 삼 위입니다. 달콤한 행복을 선물하세요. 모도리 꿀 벌집꿀 오백 그램 대용량의 쇼핑백까지 이십팔 퍼센트 할인된 이만 오천 원에 만나보세요. 삼만 오천 원 상당의 꿀을 특별한 가격에 소중한 분들께 감사의 마음을 전하기에 좋습니다. 이 위입니다. 전북 완주에서 온 귀한 사양벌꿀 일 점 팔 킬로그램. 은은한 달콤함이 가득한 밀랍꿀을 종이박스에 담아 선물하기 좋아요. 십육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일 위입니다. 백호마트 벌집꿀 이백오십 그램. 달콤함이 가득한 꿀 한 조각. 자연 그대로의 꿀을 맛보세요. 신선하고 풍부한 향과 부드러운 식감으로 특별한 경험을 선사합니다.